사진 이제 오늘 다섯 번째 사진전을 하게 됐는데, 출발은 이제 그랬어요. 처음에 여행 갈 때 작업에서 썼, 썼지만은 내가 언제 여행을 다시 하냐. 제가 처음 여행 갈 때가 천구백구십 년인데 그때는 서른 살 넘은 한국 남자가 직장이 없이 떠돌아다닌다? 이거는 진짜 삼족을 멸할 죄예요. <laughs> 용납이 안 되는 일이었어, 진짜로. 당연히 삼십 넘은 남자는 당연히 직장이 있어야 되고, 당연히 가족을 이뤄야 되고, 당연히 아파트 청약품을 부어야 하고. 이게 이제 인생의 길이 한 가지라고 사회가, 세상이, 그리고 심지어 뭐 학교와 집에서도 그렇게 가르치던 시대였으니까. 어쩌다 이제 간신히 허락을 받고 한 달만 여행을 해보자. 그래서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딱 한 달 하고 돌아오면 그게 아마 내 인생에서 최초이자 마지막 단 한 번의 여행일 거다 생각하고 떠났어요. 결국 그 여행이 이제 한 달도 안 끝났어요. 너무 억울한 거야. 왜? 나갔더니 왜 배낭족들은 왜 이렇게 바글바글해? <laughs> 그리고 뭐 어디서 왔니? 뭐 전 세계에서 다 모였는데 몇 달 여행하니? 뭐 보통 단위가 몇 개월이야 다. 육 개월 뭐 아니면 뭐 일 년 언제 돌아갈지 몰라. 이런 애들도 부지기수고. 어, 나이도 뭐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다 있는데 비교가 되잖아요. 아니 쟤들은 저렇게 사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 살지? 이러면서 여전히 이제 머릿속에 어차피 돌아가야 돼. 근데 한 달만 더. 집으로 전화를 안 했어요. 왜? 전화했다가는 엄마가 이 썩을 놈아! 왜 안 오냐? 그러고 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전화가 되는데 엽서만 쓴 거야. 어, 어머니 아버지, 인도는 전화 사정이 안 좋아서 국제 전화가 안 됩니다. 근데 집에서 난리가 나요. 가끔씩 그 재미난 친구들을 만나요. 어떤 이제 인도에서 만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어, 자기 이제 여행담을 얘기하는데 티베트 하늘 호수에 갔대. 어, 부럽다. 나 아직 못 가봤는데.
거기다가 카메라를 던지고 갔다는 거예요. 카메라를 던져버려서 호수에 호기롭게 더 이상 집착하지 않기로 했다는 그래서 속으로 욕, 욕을 바가지로 했어. 집착하지 않기라는 건 좋아. 근데 그 호수에다가 카메라를 던지면 거기에 들어있는 수은 전지 어떡할 거야. <laughs> 이 바보처치야. 그리고 그 차라리 그 카메라를 누구 그 시골 애한테 줬으면은 한 마을 사람들이 삶의 기록을 남길 수 있잖아. 기록이 왜 꼭 집착을 생각해? 난 지금도 그 생각이 안 바뀌어요. 그 앞뒤 잴 거 없이 집착하지 말라는 거에 대한 반감이 있거든. 집착을 해야지, 때로는. 이게 소중한 것인지 기억해야죠. 그래야 다음 세대한테 줄 거 아니에요. 그래야 조금 나아질 거고, 삶이. 중요한 건 남더라고요. 설령 좀 흔들리면 어떤가? 설령 좀 노출이 들이마시면 어떻고, 설령 좀 구도가 삐딱하면 어때? 내 삶의 정직한 기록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사진가들은 이 얘기하면 좀 혼나요.
음.
형은 그러니까 사진이 거기서 한 단계를 넘지 못한다고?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제가 참 좋은 게 난 사진가가 아니야. 나는 글 쓰는 사람이고 사진은 늘 보기 좋아하지만 기억을 위한 하나의 보조 도구일 뿐이지. 그래서 이렇게 치열하게까지 안 찍어도 된다고. 가끔 이제 사진가들의 사진을 볼 때 무거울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. 이걸 찍기 위해서 얼마나 기다렸는지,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냥 사, 그 사냥감을 기다리는 짐승처럼 웅크리고 있었어. 그게 이제 알거든요. 나는 절대로 못할 일이야. 나는 그 시간에 더, 더 많은 거 보고 다니는 사람이거든. 어느 게 낫다, 옳다, 그러다 문제는 아니에요. 나한테 맞는 거는 그냥 설렁설렁 다니면서 어, 이쁘네? 그게 나죠. 근데 이제 이런 장면 그 앞에서 조리개 맞추고 하고서 이미 저기 나무 그늘 밑에 들어가 버려요. 요새 카메라 좋아서 자동 써도 아무 문제 안 돼요. 아, 그래요? 왜 자동을 못 쓰게 해? 이 좋은, 이 좋은 테크놀로지 시대에. 아니, 멀쩡하게 비싼 카메라 다 쓰면서 계속 조리개 노출. 그게 항상 먼저야. 저는 그래서 이 사진 교육이 참 문제가 많다. 이 사람들이 나이 칠십에 사진가 데뷔할 거 아니잖아요. 그 양반도 당신이 살면서 보기 좋고 아름다운 것들 기록 남기고 싶은 마음이고, 조금 지나면 이제 식구들 찍고 손주들 찍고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럼 자동 놓고 찍으면서 내가 행복하면 그게 가장 좋은 길인데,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결국은 즐거움이 아닌가 생각해요. 이제 경쟁이 아니잖아요. 그 설령 직업으로 할지라도 꼭 경쟁해야 할 필요 없어요. 네 사진, 내 사진 누가 더 잘 찍는 거 아닌데, 이제 경쟁 심리를 갖다 보면은 이제 즐거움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. 이번 사진전 할 때 이제 삼십 년 동안 찍은 사진 다 뒤져봤어요. 거의 한 삼 주에 걸쳐서 지나온 인생을 돌이켰거든요. 슬라이드 박스로 다 꺼내가지고. 미친 거죠. 겨우 한 사십 점 가는데 왜 그 짓을 했나 모르겠는데 그러고 싶더라고요, 한 번은. 아유, 더럽게 못 찍었네. <laughs> 계속 생각이 들어요. 겨우 골라낸 게 이것들인데 나중에서 걸고 보니까 아니 뭐 더럽게 못 찍진 않았네. <laughs> 그리고 잘 찍고 못 찍고의 문제라기보다는 아, 이 시기에 내가 이때를 찍으면서 참 행복했구나 했어요. 그래서 몇 사람의 관객이 나의 그 의도를 알아차릴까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알아차리시더라고요. 어떤 관객이 오더니 쪼그리고 앉더라고요. 그때 저 이제 본인만 알고 눈물이 핑 돌았어요. 그 두 사진이 아래 위가 캘커타 마더 테레사의 집에서 행정병자들하고 같이 지낼 때의 사진이고요. 위에 있는 거는 천구백구십칠 년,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 마지막 갔던 이천십칠 년 사진. 그 사이 이십 년이 칠주칠주가 있었는데 두 개를 그냥 나란히 지금 다른 작품들과 붙여서 걸어도 되는데 굳이 그걸 이렇게 밑에 내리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 내 기억했던 게 마더 테레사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. 그 캘커타의 행정병자들이 쓰러져 있는 그 거리가 그분이 이제 표현하기를 지상에서 가장 낮은 곳, 지상에서 가장 낮은 곳 중에 낮은 곳이라고. 그곳으로 가라. 나쁘게 표현들 많이 하죠. 뭐 요새 사진계에서 많이 돌아다니는 말, 가난 포르노, 빈곤 포르노라고 비판받는 못 사는 사람들 찍어가지고 그 지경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내가 과연 사진 찍으면서 정말 그들과 눈높이를 맞추려고 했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제 반성의 의무도 있고, 그리고 또 이 카메라의 이 뷰파인더 렌즈가 낮아져야 한다, 겸손해져야 한다 생각이 들고, 왜냐면은 아까 처음 얘기 돌아갑시다. 모든 순간이 소중하잖아요. 모든 피사체, 그 이백오십분의 일 초가 백이십오분의 일 초가 그렇게 소중한데 그 앞에서 건방을 떨 수는 없다잖아요. 겸손해지자 스스로에 대한 다짐도 있고, 그리고 관객들과 그 메시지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그 마지막 코너에 조명이 직방으로 때리지 않는데, 그래서 좀 자세도 낮추고 마음을 이렇게 마음을 다잡는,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공간을 꾸미면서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 다시 이제 행복입니다. 사진을 찍을 때도 행복했고, 비록 그 사진은 정말 한 분의 임종을 앞두고 계시고 한 분은 진짜 잇몸에 상처투성이에 쉴락 환자를 목욕시키는 장면인데 되게 무겁고 아로 힘든 장면이었지만 찍을 때마다 내 친구들의 모습, 그 친구들의 한 인생의 한 순간, 어쩌면 그 친구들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순간이었더라고요. 그걸 내가 기록해서 나중에 이제 인화해서 보내주고, 그때도 행복했지만 세월이 흐른 뒤에 다시 봐도 행복해지더라고요.